김장하러 오지 말라고 했는데 와서 하는 며느리 말에 가슴이 무너졌습니다. 저는 올해 68입니다. 아들은 결혼한 지 3년 차지만 그동안 2년을 해외에서 지내 올해가 결혼하고 첫 김장이었죠. 주변에서 그러더군요. 요즘 며느리들은 김장 도와달라는 말 제일 싫어해. 김치는 시어머니가 해주면 필요하다면 가져다 먹는 게 서로 편해. 그래서 저도 아예 부르지 말아야겠다 마음을 먹었습니다. 제가 김치 좀 넉넉히 하면 가져다 먹으라고 하면 되니까요. 그런데 김장 몇 주 전부터 아들이 자꾸 물었습니다.
엄마, 김장 언제 해? 우리가 갈게.
아들이 결혼 전에는 김장날에는 배추 헹구고 속 넣어주던 그 모습이 생각나서 저를 챙기나 싶었죠. 그래서 말했습니다. 아니야. 이번엔 엄마 혼자 할게. 너희는 그냥 필요하면 가져다 먹기만 해. 그런데도 아들은 아니야, 우리가 갈게 하더군요. 며느리한테 미안했죠. 부담될까 봐 며느리에겐 또 말했습니다. 부담 갖지 말고 오지 않아도 돼. 그런데 며느리가 그러더군요.
아니에요, 어머니. 도와드릴게요.
그리고 김장날 정말 며느리가 왔습니다. 아이고 왜 왔어, 안 와도 된다니까. 제가 웃으며 말하니 며느리가 수줍게 말했습니다.
김치를 담가본 적은 없지만 어머니가 하라는 대로 다 할게요.
생각보다 손도 빠르고 힘든 내색 없이 열심히 도와주는데 참 예쁘더군요. 김장을 마치고 수육 한 점씩 먹으며 앉아 있는데 제가 그랬습니다. 내년부터는 안 와도 돼. 힘들잖아. 그랬더니 며느리가 잠시 웃더니 이런 말을 했습니다.
어머니, 저 친정엄마 안 계시잖아요. 너무 어릴 때 돌아가셔서 이렇게 가족끼리 김장하는 걸 늘 부러워했어요. 어머니만 괜찮으시면 제가 매년 오고 싶어요.
그 말이 제 가슴을 울렸습니다. 아, 이 아이가 진심으로 이 자리를 원했구나. 그날 저는 며느리가 그저 고맙고 기특하고 마치 내 딸처럼 느껴졌습니다. 여러분도 저와 같은 마음이시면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해 주세요.